꼴딱 새던데.
오늘 안에 끝나려나?
네.
아, 배고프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그냥 처음 걸로 하지.
지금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연금력. 대한민국 직장인을 지켜줄 힘. 삼성금융연금력을 가져보세요. 내일을 높인.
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오늘은 연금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이 방송 보시고 연금을 가입하시면 무조건 저한테 고마울 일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은행과 증권사에 금융권에 입사를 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의 하드 업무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은행에 입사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은행 업무는 해야 되겠죠. 거기다가 알파 업무가 생기게 되는데요. 바로 이것들입니다. 타인들한테, 이제 주인들한테 예적금을 이제 기본으로 유치를 해야 되겠죠. 대출도 껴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카드 영업은 기본이고요. 보험 영업, ISA 영업, 그리고 <laughs> 연금과 퇴직연금 영업을 매월 프로모션으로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고과가 매겨지게 됩니다. 증권사도 마찬가지인데 주변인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1년 내내 ISA를 해야 돼요. 나는 하기 싫다고, 시간 없다고 하시면서 해도 해야 되고요. 연금과 퇴직연금은 좀 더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유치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유치는 너 안 하면 죽어, 나중에 큰일 난다 하면서 하실 수 있는데 이동이에요. 문제는요. 이동이 뭡니까? 타사에서 이미 하고 있는 거를 우리 회사로 옮겨야 됩니다. 이미 잘하고 있는 걸 옮겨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이미 강남에 살고 있는데 주변에 사람 너무 친하니까 송파로 와, 아니 저기 뭐 옥수동으로 와 하면서 옮기는 거죠. 옮기기 싫잖아요. 그래도 옮겨와야 되는 게 저희 증권사에서 가장 업무가 어려운 난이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하고 저는 이제 이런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제가 정말 순수하게 장점들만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물론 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하신 분들은 뒤에 상품을 어떤 것들을 고를지 좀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증권이 정말 마케팅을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광고를 보고 감동을 받거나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정말 최근 트렌드를 아주 정확하게 꿰뚫어 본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이 워낙 힘들고 배당주로 트렌드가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 연금력이라는 마케팅 키워드로 아주 제가 보기에는 20, 30대 혹은 40대 혹은 뭐 50대까지도 소득이 있는 모든 부분들의 간지러움을 긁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이 힘든 와중에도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세 가지입니다. 제가 느끼고 있는 건 살짝 조금 더 있거든요. 근데 물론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저보다 많은 배당과 저보다 많은 이 뒤에 든든하게 어떤 시드를 가지고서 배당을 바치고 있는 분들은 자, 회사를 좀 더 수월하게 다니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녀보신 분들이나 다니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더러우면 때려치지, 아 진짜 못해먹겠네 <laughs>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 그 때가 있어요. 자, 그러고 이제 아주 열심히 일하거나 아주 답답하게 일하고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동료들이 좀 안쓰러워 보입니다. 아 그래 열심히 하네 <laughs> 이런 생각이 약간은 또 기저에 들어요. 그리고 좀 힘들 때 혹은 뭐 아 참 못 다니겠네 하고 휴가도 눈치 보면서 쓰는데, 휴가를 당당하게 5일 10일 쓰는 친구들은 이제 때려쳐도 연금도 있고 뒤에 배당도 있고 그냥 어떻게 해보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스폰서가 뒤에 있는 힘입니다. 자, 거기에 이제 연금력이라는 것을 더한 마케팅이 바로 이 삼성증권 마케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연금은 연금인데 연금이 결과적으로 나중에 늙어서 돈을 타 쓰는 목표잖아요. 근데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좀 땡겨가지고 내가 만약에 1,000만 원만 배당을 배당주에 넣어놨더라 하더라도 자, 월에 10만 원씩 나오잖아요. 왜냐하면 1년에 배당이 100만 원 나오니까 1,000만 원 물론 작긴 하지만 100만 원 나옵니다. 그럼 여긴 때려치면 안 되겠죠. 그다음 여기서 만약에 1억이 된다라고 그러면은 자, 월에 100만 원씩 나온단 말이죠. 그럼 100만 원을 가지고 뭐 생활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거기서 또 다른 걸 준비를 해도 되고요. 이제 여기서 저처럼 2억 정도가 된다 그러면 약간 욕심이 납니다. 이제 물론 아주 미약하지만 뭐 4억, 5억 되면은 이제 솔직히 다닐 필요가 뭐 없다고 봐도 무방한 거죠. 자, <laughs> 헛소리 집어치고요. 자, 소득공제와 세액공제가 이제 연말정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우리 직장인들, 혹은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있습니다. 소득공제가 더 쉬우니까 소득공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참고로 저는 옛날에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지만 세무사와 PB를 동시에 꿈꾸던 아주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세무사를 포기하고 PB 하면서 공인중개사만 딴 아주 울며 겨자 먹기로. 근데 되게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어요. 연말정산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소득 범위들이 있고 여기에 어떤 것들을 빼주는지가 국세청 홈페이지가 아마 나와 있습니다. 어렵게 써놓은 것 같지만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희가 얼마를 벌었느냐에서 공제들을 빼주고 소득공제를 너무 많이 받았으면은 이제 뭐 여기에 맞춰서 과표를 구한다라는 겁니다. 여기다가 세율을 곱해서 이제 납부할 세액이 얼마인지를 정하게 되는 게 바로 이 과표와 산출 세액을 정하는 과정인데, 쉽게 말해서 이겁니다. 급여를 받아서 급여를 다 세금 때리면 너무 가혹하잖아요. 왜냐하면 나라에서 하라고 하는 걸 했으면은 혜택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득공제라는 것을 해줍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을 나오게 되고 여기 쭉 이렇게 소득공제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본인들 급여 구간이나 소득 구간에 따라 세율이 정해지게 됩니다. 15%, 25%, 35%, 뭐 50% 이런 식으로 구간별로 상이하긴 한데, 여기서 이제 본인들이 내야 될 산출세액이 나오게 되는데 세액공제는 이 뒤에 있습니다. 자, 1번은 소득공제, 2번은 세액공제인 거죠. 여기서 미리 빼주는 거, 그리고 납부할 세액이 나왔을 때 빼주는 거는 천지 차이예요. 여기서는 세율을 곱하기 때문에 많이 빼준다고 하더라도 퍼센트만 빼주는 거고요. 여기는 그냥 빼주는 거기 때문에 세액공제가 훨씬 큰데 연금이 바로 이 세액공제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납부할 금액에서 돈을 빼준 다음에 낼 것이 납부할 세액입니다.
소득공제를 먼저 보면 이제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큰 틀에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리는 거예요. 저도 공부를 많이 했지만 세금 관련해서 매년 헷갈리는 게 또 매년 바뀌는 게 또 이 소득공제잖아요. 자, 공제 요건에는 소득공제의 공제 요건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돈을 벌었는데 안 벌었다, 돈을 벌었는데 안 벌었다라고 해주고 빼주겠다라는 게 바로 소득공제. 살아만 있으면 내가 존재만 하면 빼주는 게 이제 본인의 150만 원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예를 들면 본인 세율 구간이 뭐 10%다. 10%는 없지만 14%, 15% 빼주는 게 바로 이, 그럼 150만 원에 예를 들면 10%면은 15만 원을 세금 납부할 금액에서 빼주는 거죠. 배우자도 있으면 빼주고요. 물론 소득 요건과 나이 요건은 봅니다. 나이 요건 안 보지만 여기 해당되는 게 이렇게 같이 있어요. 직계 존속, 만약에 어르신들 모시고 있다, 60세 이상이다, 혹은 더 많은 나이가 있으시다 하시면은 추가 공제에 경로 우대까지도 들어가게 됩니다. 아무튼 자세한 거는 뭐 여러분들이 대충적으로 아실 것 같고, 인적공제와 소득공제가 있는데 빠진 것들을 이제 보시고 본인이 챙겨 넣으셔야 되는 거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할래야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알아서 회사에서 해줄 겁니다. 연금보험료, 건강보험, 고용보험료는 회사에서 해줄 거고, 보장성 보험료는 100만 원까지 내가 알아서 넣으면은 소득공제가 따로 나오는 거고요. 의료비, 그다음 교육비도 본인 한해서 900만 원까지 되죠. 물론 조금씩 그 차별점은 있습니다만, 주택담보대출 혹은 청약저축 통장을 넣었으면은 여기에 대한 것도 세액공제, 소득공제가 나오고요. 신용카드 쓴 거, 현금영수증 쓴 것도 나오고, 전통시장, 그다음에 기부금까지 해서 여기에서 빼주는 항목들이 여기에 다 대부분 있습니다. 물론 빠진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큰 틀에 생각나는 것들 다 적어봤어요. 자, 세액공제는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실질적으로 우리 연말정산에 대해서 부담해야 될 세액 구조, 총 급여액에서 근로소득금액을 기본적으로 얼마 정도는 빼줍니다. 출퇴근하는데 돈 쓰고 밥 먹는데 돈 쓰고 한 것들은 일단 안쓰러우니까 빼줄게. 우리 유리 지갑 근로소득자들. 그래서 차감 소득금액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적공제나 그다음에 연금보험료, 특별소득공제들을 빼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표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세율을 적용해서 산출세액이 나오게 되고, 실질적으로 세액공제를 여기서 빼주기 때문에 결정세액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돈을 많이 낸 게 있으면은 돌려주고, 돈을 적게 냈으면 더 많이 내라고 하는 게 바로 연말정산 내년 2월 달에 있을 일인 거죠. 자, 보시면 이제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세액공제에 대한 종류들. 그러면은 산출세액이 130만 원 이하거나 초과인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고요. 기본적으로 빼주겠다라는 겁니다. 자녀세액공제, 세액공제가 되게 좋다 그랬잖아요. 여기 세액공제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 건데, 내가 자녀가 있다. 그럼 한 명이 있으면 15만 원을 빼주겠다. 두 명이 있으면은 35만 원을 빼주겠다. 세 명 이상부터는 뭐 이런 공식에 의해서 실제로 내가 100만 원을 납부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실제로 빼주겠다라는 게 바로 이 세액공제입니다. 만약에 이 15만 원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 어디야?
소득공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15만 원에다가 본인의 세율을 곱한 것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액공제가 무조건 나온 거예요. 여기에 해당되는 게 바로 연금 계좌인 거죠. 자, 여러분들이 국가 입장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연금 계좌를 만들어 그러면 돈 넣으면 돈 줄게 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제 들어가 있는 속내는 늙어서 국가에 부담이 되지 마라. 대신에 혜택을 줄 테니까 만들어 라는 게 바로 연금 계좌입니다. 혜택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러분들. 자, 뭐 각서라고 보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종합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연금계좌 납입한 금액입니다. 이해되시죠? 나는 주부인데요? 하면 안 됩니다. 있어야 돼요. 4,500만 원 급여와 총합소득금액 5,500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600만 원까지 매년 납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월에 50만 원이고요. 만약 퇴직연금 IRP까지 포함하게 되면 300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1년에 600만 원을 넣거나 1년에 900만 원을 넣는 겁니다. 50만 원씩 혹은 300만 원을 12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한 3만 3천 원 되나요? 모르겠다. 아무튼 그래도 50몇만 원씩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급여가 적다 그러면 15%를 빼주고요. 급여가 조금 된다. 어? 이거 뭐야? 잘못 써놨네 얘네들. <laughs> 잘못 써놨네. 이 국세청 홈페이지 잘못 써놨다. 4,500만 원 이하 똑같이 써놨네. 이상입니다. 이상. 이런. 이상이면은 12%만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100만 원을 세금을 내야 되는데 15만 원을 빼주겠다고 12만 원을 빼주겠답니다. 자, 여기 제가 보기 좋게 정리해놨어요. 자, 급여소득 금액이 4,500, 그 다음에 종합소득 금액이 5,500만 원 이하다. 그러면은 연금저축의 공제 한도가 600만 원, IRP까지 하면 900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자, 15%인데 여기다가 농특세 10%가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16.5%거든요. 그러면 99만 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600만 원에다가 16.5%를 곱하면 99만 원이거든요. 이걸 환급해 준다는 겁니다. 내년 연말정산 때. 아니 IRP까지 하면은 148만 5천 원이에요. 생각보다 많죠. 만약에 급여가 넘어간다라는 구간에 계신다 하면은 12%에 10% 더해서 13.2%거든요. 여기 되면 이제 79만 원 환급이고요. 118만 8천 원이 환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계산 시뮬레이션을 말씀드려 볼게요. 타미당 배당률을 9%로 가정하고요. 그 다음에 배당 성장률을 1.5%로 가정해봤습니다. 지금 타미당 7은 기본적으로 10.8 정도의 그 배당 연배당을 월로 나누는 그 추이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제가 현실적으로 한 1% 정도 줄여봤어요. 자, 연간 투자 금액이 원래는 600만 원인 건데 일반 계좌 기준으로 그리고 연금 계좌 기준으로 비교를 한 겁니다. 일반 계좌 600만 원이잖아요. 얘는 이제 699만 원이 되는 거죠. 99만 원을 돌려받았으니까. 그러면 10년 동안 6천만 원을 넣거나 6,990만 원을 넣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예상 투자 수익을 연 9%로 제가 연 9%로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매년 600만 원씩을 넣으니까 연금의 원금이 이렇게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 당연히 10년에 6천만 원이 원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9%로 부리가 되고 배당 성장은 1.5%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자가 부리가 될 거고 세액공제라는 것이 99만 원이 돌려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 이 세액공제가 재투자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나는 600만 원을 넣었는데 실제로 699만 원이 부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자가 늘어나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또 99만 원이 돌려 나오게 되죠. 그러면은 또 재투자가 됩니다. 재투자에 재투자에 재투자를 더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6천만 원을 난 넣었거든요. 근데 원금 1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총 소계는 1억 1,900만 원이 됩니다. 또 재투자를 할 수 있겠죠. 그때부터는 사실 시드가 크기 때문에 더 금액 속도가 불어나는 것이 빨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딱 10년만 놓고 봤을 때 추가적인 수익은 약 1,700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10년 뒤에 솔직히 10년이라는 시간 금방 가잖아요. 매달, 매월, 아, 참 죄송합니다. 매년 170만 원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요. 메리트가 있나요? <laughs> 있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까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연말 정산이라고 하는 것이 24년 이제 소득 귀속되는 소득 구간에만 하시면 되니까 우리가 10월, 11월, 12월 안에만 가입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미당 7은요, 지금 아주 좋은 성과를 기록하고 있어요. 타미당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 2호라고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아주 지랄같지만 타미당 7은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게 바로 이 회복력입니다. 회복력. 연금 계좌는 오랫동안 기본적으로 투자하는 스킴이기 때문에 뭐 많은 세월의 풍파를 겪을 거란 말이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지옥까지 갔다 올 수도 있고. 이게 8월 5일이 우리 지옥이었습니다. 8월 5일이. 왜냐하면 엔캐리 청산 이슈 때문에 일본의 와타나베 부인들의 자금들이 전 세계에서 빠져나갈 것이다. 왜냐하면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더 이상 일본의 제로금리로 어떤 엔캐리 트레이드 하는 자금들, 그러니까 엔화의 싼 그 이율로 엔화를 빌려서 다른 고금리 투자만 하더라도 무조건 남는 장사 아닙니까? 무위험 이자 차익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이 부분이 다시 돌아온다라면서 자금이 이탈되고 그때 이제 8월 5일 날 쇼크를 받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다 회복하고 올라왔어요. 코스피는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어요. 대부분 주식들이 다 올라왔는데요. 기본적으로 타미당 같은 경우에는 배당을 재투자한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여기서 좀 갈리는 부분들이 나는 커버드 콜에 대한 장점도 뭐 물론 알겠지만 그냥 꾸준하게 투자하면 더 좋지 않겠냐라고 하는 부분과 꾸준하게 적게 올라가지만 배당을 중간중간에 받은 것을 재투자를 하면서 실제로 주식수를 늘려놓으면은 나중에 배당 받으면서 꾸준하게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두 가지 또 달라진 점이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기본 타미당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좋았으니까 저도 할 말이 없어요. 당연히 covered call보다 현재 1년 동안은 이게 좋았습니다. 근데 시장이 계속 이렇게 좋을 수만 있으면 이게 무조건 낫지만, 우리는 적어도 10년 이상 은퇴를 앞두고까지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기저에 깔고 나면은 중간중간에 장이 빠질 때는 복구를 해주고 장이 오를 때는 같이 수익률을 세워해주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타미당이 저는 일단 가장 원투 펀치 중에 원펀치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원투 펀치 중에 투펀치는요. 자, 채권입니다. 지금 채권이 사실 메리트가 되게 있는 가격인데요. 이런 걸 투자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특히나 시드가 많이 없고 좀 더 큰 수익을 한꺼번에 노리시는데 안정적으로 슈드만 보고 있다? 제가 보기에 그건 좀 잘못됐습니다. 특히나 이런 작은 금액들로 오랫동안 투자하는 금액들은요, 채권의 이자와 채권의 어떤 그 장기 추세를 한꺼번에 누릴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중간에 아무리 흔들리더라도 안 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질 때는 더 싸게 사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채권은 금리 인하에 대한 수혜를 중장기적으로 누리고 싶을 때 보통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우리 인상했을 땐 채권 가격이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있었던 이슈가 금리를 낮출 수도 있겠다. 근데 경기가 좋으니까 하면서 채권 가격이 좀 올랐단 말이죠. 근데 금리를 실질적으로 낮추기 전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이 이슈는 금리를 내릴지 말지 계속해서 고민하는 그 고통스러운 간제비 시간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금리를 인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채권 가격이 빠져 있어요. 이 이유는 0.5%씩 낮출 줄 알았는데 0.25%밖에 안 낮추니까 서운한 거죠, 채권 시장한테는. 그래서 이 부분들 때문에 가격이 많이 밀려있는 좋은 기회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럴 때 더 매수를 해놓고 장기 투자는 채권 여러분들 못합니다. 이렇게 흔들릴 때 좀 먹었네 하면서 팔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길게 큰 수익을 70%, 80%, 100% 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채권입니다. 보세요. 이게 만약에 금리 인상 때 이렇게 빠졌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금리 인하 때도 올라갈 거거든요. 제가 이거 시뮬레이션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구간에 있어요. 만약에 금리가 3%다? 채권 가격이 여기에 있을 겁니다. 100%입니다. 이거 옛날에 시뮬레이션 두 번 정도 해드린 적이 있어요. 다시 칼을 까먹으니까 안 됐는데, 아무튼 이거를 꾸준히 수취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보기에 묻어놓고 못 찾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연금 실제로 못 찾잖아요. <laughs> 뭐 특별한 사유가 있지 않은 이상. 자, 그리고 찾게 되면은 해지하시면은 소득세 중에서도 페널티가 기타 소득세라는 명목으로 또 부과가 돼요. 급여에 따라서 13.2% 혹은 16.5%. 급여가 적으신 분들한테는 뭐 손해는 아닙니다만, 이제 급여가 많으셨던 분들한테는 13.2%를 아까 세액공제로 돌려받았잖아요. 근데 기타소득세로 16.5%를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또 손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팔지 못하게 국가가 하는 말 들었으니까 돈 줄게, 대신에 팔지 마, 팔면 때릴 거야 하는 게 기타소득세의 페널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좀 참고를 하셔서 300만 원, 아니 연에 600만 원까지 한도라고 하더라도 내가 만약에 50만 원씩 월에 여력이 없다 그러면은 절대 무리하시면 안 돼요. 월에 20만 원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해지 안 할 수 있는 돈으로 본인의 그 라이프 스타일을, 라이프 사이클을 돌아보시면서 600만 원 한도 내에서, 물론 1,800만 원까지 넣을 수는 있어요. 세대공제 받는 것 때문이지. 근데 굳이 추가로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현실적으로 고려하셔서 투자 계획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